옛날 얘기해 보면 힘센 사람들이 많이 나옵니다. 우리나라에도 많이 나오죠. 그리고 메소포타미아 신화에는 길가메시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뭐 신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그런 인물이 있는데 아주 초월적인 힘을 쓰는 사람이 있어요. 또 그리스 로마 신화에는 헤라클레스가 그런 힘을 많이 쓰는 사람이죠. 요즘 나오는 영화에도 헐크라고 아시죠? 예, 힘 엄청 쓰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런 인물들을 많이 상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인간의 초월적인 힘을 가진 어떤 그런 사람들. 성경에도 인물이 한 명 등장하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삼손이에요. 손이 세 개라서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삼손입니다. 영어로는 심슨이라고 하죠. 심슨. 예, 심슨이 이제 삼손인데 삼손 얘기는 사람들이 잘 알고 있어요. 영화로도 만들어져 가지고 삼손과 뭐 들릴라, 그죠? 예전에 그 우리나라 가수 중에 그 누구죠? 이렇게 화개장터 부르신 양반, 예. 제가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그분이 부른 노래 중에 들릴라라고 하는 노래가 있더라고요. 델라일라, 영어 명으로는 이제 드릴라가 델라일라인데 그런 노래 제목을 부른 적도 있어요. 그래서 삼손과 들릴라 얘기는 아주 유명하잖아요. 그리고 이 사사기 전체를 봐도 사사기가 21장인데 개요가 되는 첫 장을 딱 제외하면 이제 20장 정도가 돼요. 그런데 삼손 얘기가 4장입니다. 그러니까 한 5분의 1 정도가 삼손의 이야기예요. 사사들 이야기 중에 제일 길어요. 그리고 또 가장 마지막에 등장한 사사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관심도 많이 갖고 재밌어 하기도 하고 또 일단 캐릭터가 너무 이렇게 좋잖아요. 이렇게 힘세고 막 사자 입도 막 찢고 막 그러니까 재밌어 하지만 그러나 내용을 잘 살펴보면 재밌기만 한 건 아니에요. 오늘은 삼손 얘기를 하기 전에 삼손의 부모 얘기를 좀 드리려고 그래요. 어쩌다가 삼손이 그 집에서 태어났는지 상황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삼손이 태어난 집은 불임의 가정이었어요. 이제 부모가 이제 아이를 못 낳는 집이었어요. 보통 아이를 못 낳으면 열심히 기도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자녀를 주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을 텐데 성경에는 이 부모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했다는 말이 단 한 절도 없어요. 대신에 하나님의 사람이 찾아와서 너희에게 아들을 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이 주인공이 되는 사람은 마노아라고 하는 사람인데 단지파 소속이에요. 이게 이스라엘의 12지파, 이스라엘은 이제 야곱의 12 아들들을 기준으로 해서 각각의 지파가 되는데, 뭐 일종의 우리나라로 따지면 김씨 가문, 이씨 가문처럼 큰 이렇게 그룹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단지파는 그렇게 유력한 지파가 아니에요. 규모도 작고, 그 다음에 이 땅을, 가나안 땅을 점령했을 때 단지파에게 영역을 줬는데 이걸 제대로 관수를 못해요. 점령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 다른 데 좋은 땅 있는가, 준 땅은 안 살펴보고 어디 좋은 데 없나 해서 돌아다닌 그런 지파예요. 그런데 이상하게 이제 이 지파에서 사사가 나오고 특별한 일이 생겼다는 거예요. 더 신기한 거는 이 마노아라고 하는 사람 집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내가 아들을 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보통은 집에 가장인 남자에게 나타납니다. 아버지한테 나타나서 이렇게 현몽을 한다든지 사자가 나타나는데, 이 경우에는 누구에게 나타나는가? 부인에게 먼저 나타나요. 아빠한테 먼저 나타나는 게 아니고 엄마한테 먼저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아빠가 있을 때는 이렇게 얼굴을 안 비춰주셔가지고 이 부인이 이제 남편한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나한테 와서 이러이런 얘기를 했다. 내가 아들을 가질 것인데, 응? 그 아들이 특별한 사람이다. 나시린이 될 거다. 그리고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라. 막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노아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요. 이게 진짜인지 저한테 한번 다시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해요. 그런데 이상하게 타이밍이 안 맞게 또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났을 때 마노아가 없어요. 또 아내만 있을 때 나타나요. 그래서 또 아내가 남편을 막 찾습니다. 그래서 마노아가 이제 결국은 만납니다. 만나서 하나님 앞에 이제 예물을 드려요. 그리고 이렇게 어떻게 우리가 이 아들을 키워야 됩니까? 어떻게 자녀를 키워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랬더니 내가 너 부인한테, 네 아내한테 다 얘기해줬다. 이렇게 가르쳐준 대로 하면 된다. 그리고 떠납니다. 그리고 나서 아이를 낳아요. 그 아이가 바로 누구예요? 바로 우리가 말하는 삼손이에요. 그렇게 삼손이 커서 무슨 일을 하는가를 우리가 가장 첫 단락을 읽은 거예요. 오늘 성경에. 뭘 해요? 블레셋 사람, 그러니까 이제 유대인이 팔레스타인 여자를 보고 반해서 나는 팔레스타인 여자랑 결혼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랬더니 부모가 뭐라 그래요? 아니 우리 민족 중에 사람이 없냐? 왜 우리를 괴롭히는? 그죠? 말하자면 이제 일제시대 때 한국 사람이 일본 여자와 결혼하겠다라고 말한 거랑 비슷한 거예요. 이게 뭐 사랑엔 국경이 없겠지만 <laughs> 이게 받아들여지기 쉽지 않은 거예요. 이유가 불분명하잖아요. 그런데 끝까지 우겨서 아빠가 이제 그 딸 집에, 아니 딸이래요. 며느리가 되는 그 블레셋 집에 아들하고 같이 갑니다. 삼손하고. 그 얘기가 이제 우리가 읽은 4절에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사사기를 읽어보시면 이스라엘이 죄를 범하고 타락하는 일에서 제일 큰 영향을 끼친 게 뭐냐 그러면 이방 혼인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오해를 하시지 말아야 돼요. 국제 결혼을 반대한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크리스찬과 넌 크리스찬 사이의 결혼을 반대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세상과 짝을 맺는다는 거예요. 이방 결혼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될 삶의 룰이 있잖아요. 규칙이 있어요. 우리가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들이 있어요. 우리가 말해야 될 게 있고 말하지 말아야 될 게 있고 우리 행동에 규칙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규칙. 근데 이 규칙과 다른 규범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하고 가까이 지내고 사귀고 함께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말이 변해요. 우리 행동이 변해요. 뭐 술 먹고 담배 피는 사람하고 계속 가까이 지내면 술 먹고 담배 피게 되겠죠. 그렇죠? 뭐만 하면 어디 가서 이렇게 노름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하고 친구하고 가까이 하면 그렇게 되듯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 혼인의 문제는 이방인들과 같이 계속 지내니까 뭐냐면 이방인들은 하나님을 안 섬기고 이상한 우상을 섬겨요. 이 우상을 섬기면 그 우상에 딸려 있는 풍습들을 다 받아들이게 돼요. 음식에서부터 아주 성적인 타락된 성적인 문화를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이 점점 타락할 때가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초기 사사들은 그래도 그런 일이 없었는데 후기 사사로 가니까 사사들 자신들이 자녀들을 누구랑 결혼시켜요? 이방인들과 결혼시켜요. 사회 지도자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점점 이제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등장하는 사사는 이제 자녀가 아니라 자기가 스스로 누굴 찾아가요? 이방인을 찾아가서 이렇게 결혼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상징하는 바가 있는 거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점점 신앙적으로 추락해 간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원래 그런 거예요. 이게 사회가 변할 때는 어떤 몇 사람이 어떤 일을 하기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점진적으로 그 일이 퍼지고 그러면은 지도층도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놀라운 일은 뭐냐면 이게 그냥 일반적인 집에서 일반적인 교육을 받고 일반적인 상황 속에서 자란 사람이 그렇게 한 게 아니라 불임인 부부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신신당부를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기르라고 한 집에서 일어난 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은 보통 사람도 아니고 나라를 이렇게 지도할 사람, 나라를 치리하는 사람이 될 거다. 그래서 그렇게 신신당부를 하고 세 번이나 이렇게 가르쳐 줬는데 어떻게 어떻게 길렀길래 다 커가지고 크자마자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살겠다 이렇게 말을 하냐 이거예요. 이걸 보기만 해도 우리는 삼손의 부모가 삼손을 기르는데 교육하는데 거의 실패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제 그렇게 생각 안 한 사람들도 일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읽은 14장 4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14장을 더 쭉 읽어보고 그 뒤를 읽어보면 이 일을 통해서 삼손이 블레셋 사람과 싸우게 되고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을 많이 물리쳐요. 쫓아내요. 근데 이 구절은 오해를 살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이걸 다 계획하신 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삼손이 블레셋 여자랑 결혼한 것도 하나님의 계획이고, 그죠? 일이 이렇게 이렇게 진행된 것도 다 하나님의 계획인 거다 이렇게 하는 거죠. 제가 그렇게 생각하고 살지 말라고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뭔 일만 생기면 다 하나님이 하셨다고 그러는데 <laughs> 그렇게 하면은 세상의 모든 문제의 책임은 누가 지셔야 돼요? 하나님이 지셔야 되죠. 애들이 하는 얘기 있잖아요. 왜 나를 낳아가지고 이 고생을 시키냐. <laughs> 그런 아이들 보셨어요? <laughs> 그럼 비슷한 거예요. 모든 책임을 다 위로다가 이렇게 하나로 귀결시키려고 하는 거죠. 이런 해석이 바로 이 자유주의자나 혹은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기계론적 인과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원인을 찾아가면 다 한 분 하나님한테 다 가니까 세상에 어려운 것도 다 하나님 탓이고 우리가 힘든 것도 하나님 탓이고, 그죠? 저 러시아 푸틴이 저 전쟁 낸 것도 하나님 탓이고, 사람들이 병에 걸리는 것도 하나님 탓이고. 하나님 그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계획하시는 것을 인간은 잘 알 수 없어요. 우리는 그 결과를 알 수 있는데 그 과정에서 인간은 분명한 자유를 가지고 있고 그 자유의지대로 자신이 죄를 범할 것인지 선을 범할 것인지 다 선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자신이 죄를 져놓고 그거를 하나님 탓으로 돌리시면 안 돼요.
중요한 거는 이 삼손이 태어날 때 우리가 하나님이 여러 번 주의를 줬다는 것을 잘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여러 번 준 주의가 잘 지켜지지 않았다는 데 있어요. 성경에 보면 나실인이라고 하는 특별한 이런 게 있어요. 나실인이 뭐냐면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이렇게 선택을 하거나 반대로 내가 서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서원한 사람. 이렇게 중고등부 시절에 교회를 다닐 때 그런 친구들이 있었어요. 이렇게 공부 같은 걸 하는데 혹은 뭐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겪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순수한 마음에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나한테 이렇게 해주시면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근데 그런 친구들 중에 어른이 돼서 교회를 안 다니는 친구들이 간혹 있어요. <laughs> 근데 제가 보면 하나님은 안 잊어버리시어요, 그거를. 사람은 잊어버리는데 사람은 뭐 아니면 말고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절대 안 잊어버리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뭘 말씀하시면 그걸 되게 반드시 자기가 지켜야 되고 반대로 또 내가 서원한 것도 지켜야 돼요. 성경에는 보통 자신의 맹세하거나 혹은 부모가 맹세해서 나실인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직접 이 사람은 나실인이다 이렇게 딱 집은 경우 찾아보면 사실 삼손이 거의 대표적인 예이자 유일한 예에 가까워요. 하나님이 이렇게 태어날 때 얘는 나실인이다 이렇게 말한 예를 다른 데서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 나실인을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부모에게 요구를 했어요. 어떤 걸 요구했냐면 이 아들은 이렇게 머리를 자르면 안 돼요. 머리카락을 기르라는 거예요. 원래 나실인은 머리에 이렇게 손을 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삼손만 머리를 기른 게 아니고 나실인들은 대부분 다 머리를 길렀어요. 머리를 자르는 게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일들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특별히 이 13장이나 14장 이렇게 보면은 이 머리카락에 힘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돼요. 그러나 그보다 먼저 요구한 게 하나 있는데 그거는 우리 13장 3절과 4절 보면 나와요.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까? 13장 3절과 4절을 읽어보시죠. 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고 부정한 것은 먹지 말라. 이거 누구한테 한 말이에요? 삼손에게 한 말이에요? 삼손의 엄마에게 한 말이에요? 삼손의 엄마에게 한 말이에요.
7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삼손의 엄마 되는 사람 마노아의 아내가 뭐라고 얘기하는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떠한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하니라. 그러니까 마노아의 아내도 알아요. 이 사람이 와서 나한테 내가 애를 낳으면 애가 술 같은 거 이런 거 하지 못하게 해라 이렇게 한 게 아니고 누구한테 한 거라고요? 자신한테 했다는 거예요. 자신한테. 뭐 임산부가 술 마시고 그러면 안 되겠죠. <laughs> 근데 이렇게 두 번이나 성경에 같은 말이 반복이 돼요. 나중에 이제 마노아가 하나님의 사자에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어떻게 자녀를 길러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8절에 나오죠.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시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니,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자를 다시 보내서 내가 자녀를 주신다고 그러니까 그 자녀 어떻게 길러야 되는지 다시 한번 얘기하게 해달라고 말해요. 또 12절에도 나오죠. 마노아가 이르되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까? 14절을 읽겠습니다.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이 그가 누구예요? 아니, 이 그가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지니라 그랬으니까 이 그가 누구냐 하면 마노아의 아내예요. 제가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저도 성경을 대충 읽을 때는 아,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라, 이거 저 누구한테 한 말인 줄 알았어요? 삼손한테 한 말인 줄 알았어요. 근데 <laughs> 자세히 읽어보니까 누구한테 한 말이에요? 다 마노아의 아내, 삼손의 엄마한테 한 얘기예요. 왜 마노아의 아내에게 이처럼 포도주의 소산을 먹지 말고 포도주와 독주 이런 거 먹지 말라고 그랬을까요? 응? 왜 삼손이 나실인인데 삼손의 엄마에게 나실인과 같은 자세로 살라고 그랬을까요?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가 어떤 거냐면, 먼저 부모가 모범이 돼야 되는 거예요. 모범이. 자녀가 나실인이 되려면 부모가 뭐가 돼야 돼요? 나실인처럼 살아야 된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녀들이 자라면서 누구를 제일 많이 봅니까? 부모를 제일 많이 봐요. 그래서 부모는 자녀의 거울이에요. 내가 이렇게 내 마음대로 막 살면서 자녀들에게 이렇게 똑바로 살라 그러면 이게 잘 안 돼요. 제가 이렇게 피아노 가리키는 부모들을 많이 봤거든요. 이렇게 피아노 학원 아이들 많이 보내잖아요. 그 피아노 학원에서 뭘 배우냐면 클래식을 배웁니다. 처음에 피아노 학원에 갔는데 다 체르니, 바이엘 뭐 이런 거 치잖아요. 소나타 이런 거 다 클래식 음악이에요. 그걸 막 쳐요. 근데 재밌는 건 아이들이 그렇게 열심히 클래식 음악을 치고 집에 돌아왔는데 그걸 치면 엄마 아빠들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머리 아프다 얘. <laughs> 아빠 없을 때 쳐라. <laughs> 엄마 아빠가 클래식을 하나도 안 듣는데 애들은 학원에 보내가지고 뭘 하게 해요? 클래식을 치게 해요. 대부분 아이들이 그 클래식을 성공하기 어려워요. <laughs> 그런 경우에는. 집에서 아무도 듣지도 않는 음악을 그렇게 시간만 되면 보내가지고 너 오늘 피아노 연습했어? <laughs> 이러면서 막 이렇게 몰아붙이면 그 애가 나는 도대체 이걸 왜 하는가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물론 안 그런 집도 있어요. 예, 집에서 이렇게 음악을 안 좋아하고 전혀 그런 게 우매한데도 만에 하나, 그죠? 천에 하나 특별한 재능을 타고나서 잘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제가 말하는 건 일반적인 거예요. 일반적인 거. 부모가 술 마시고 막 상 뒤집고 막 다 부시고 그래도 똑바로 자라는 자녀들도 있어요. 그러나 많은 경우 다 환경의 영향을 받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자녀를 바르게 양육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무엇부터 해야 되는가? 그러면 부모가 모범을 보일 줄 알아야 되는 거죠. 똑바로 살아야 될 줄 아는 거예요. 우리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럴 때 우리 자녀가 특별한 능력이 있으면 좋겠다는 기도를 할 때 있어요. 우리 아들은 똑똑해가지고 막 서울대도 가고 판검사도 되고 의사도 됐으면 좋겠어요. 엄마 아빠는 대학을 못 나와도 그런 집일수록 자녀들을 막 학원을 막 대여섯 개씩 돌려가면서 애를 달달 볶아가지고, 그죠? 좋은 학원, 좋은 이런 학교들 가서 훌륭한 사람이 되기를 원할 때가 많아요. 그러나 저는 더 중요한 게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자녀들을 바르게 기르려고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그 모범을 보이는 거예요. 부부가 행복하게 지내면 자녀들도 아, 결혼하면 저렇게 행복하게 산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이렇게 자녀들에게 하나님 특별한 능력을 주시고 막 축복을 주시고 막 이렇게 하기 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잘 들어봐요. 내가 저에게, 저 아들에게, 저 딸에게, 네 딸과 아들들에게 이러이러한 능력을 주더라도 너가 어떻게 사는지에 영향을 다 받는다 이거예요. 응? 부부가 맨날 싸우고 아빠는 막 술 먹고 막 이런 집에서 기도만 한다고 되겠습니까? 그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그래서 저는 읽다가 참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야, 하나님이 세 번이나 이 삼손의 부모에게 하신 말씀, 이게 의미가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마노아 부부의 실수에서 벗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좀 이건 좀 더 특이한데 왜 하필 마노아가 아니라 마노아의 아내, 삼손의 엄마에게만 이렇게 주의사항을 많이 줬을까요? 뭐 어떤 사람들은 임신부는 술 먹으면 안 되니까 당연히 뭐 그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겠는데 그건 좀 너무 좀 현대적인 해석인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삼손의 스토리를 잘 보면 한 가지 힌트를 얻을 수가 있어요. 삼손의 이야기에서 삼손을 계속 곤경에 빠뜨리는 사람들은 누구였냐면 블레셋 사람들이 아니에요. 힘센 사람들, 다른 나라의 군대 아니면 막 삼손보다 더 어마어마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삼손을 괴롭히는 게 아니고 누가 삼손을 곤경에 빠뜨려요? 여자가 빠뜨려요. 그래서 삼손의 내용, 삼손 그 이야기의 그 한 가지 중요한 모티브, 삼손과 삼손을 괴롭히고 삼손을 악의 길로 이끌고 삼손을 실패하게 하는 그 요인으로 이렇게 여성의 이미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여자의 이미지가. 처음부터 이 삼손의 엄마가 이렇게 술을 좋아했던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세 번이나 이런 얘기를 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삼손이 왜 블레셋 여자를 좋아하고 그 자신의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 여자가 아니라 이방의 여자, 이방 문화를 즐기는 여자를 좋아했을까? 처음 결혼하려다가 그게 잘 깨져가지고 한바탕 블레셋하고 싸우게 되거든요. 그 다음엔 또 어디를 찾아가요? 그 뒤로는 계속 창녀를 찾아다녀요. 술집을 찾아다니는 똑같은 거예요. 술집 여자를 찾아다니는 그런 사람이 돼요. 삼손이. 모르긴 몰라도 삼손에게 이 술을 먹는 여자라고 하는 어떤 이미지가 어렸을 때 생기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게 돼요.
삼손은 블레셋 여자랑 결혼하다 하려고 하다가 안 되고 그 뒤로 창녀들 찾아다니고 나중에 들릴라를 만나서, 들릴라도 창녀죠. 그에게 속아서 머리가 잘리고 그 다음에 힘을 잃고 눈을 뽑히고 노예처럼 짐승처럼 돼버려요. 그런 상황이 됐을 때 가장 마음 아파할 사람이 누구냐? 저는 부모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어떤 부모가 자기 자식이 그죠? 눈이 뽑히고 이렇게 짐승처럼 끌려가서 그런 일을 당하고 여자 잘못 만나서 막 이렇게 됐다고 생각해봐요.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반대도 마찬가지죠. 내 딸이 남자 잘못 만나서 그렇게 됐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그 속이 상하겠어요, 부모가. 근데 그 일의 시작을 성경에서 이렇게 부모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나와서 너 자녀를 못 가졌지만 내가 자녀를 주는데 대신에 너 조심해야 된다. 너 말씀을 잘 지켜야 된다. 너 절대 세상에 있는 거 그런 거 먹고 마시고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너 자녀 내가 하나님이 너한테 주는 거니까 너 똑바로 살아야 된다. 이렇게 세 번이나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때 얼마나 후회가 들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부모가 내 아들이 그렇게 됐다고 생각했을 때, 내 딸이 그렇게 됐다고 생각했을 때 얼마나 괴롭겠어요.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게 그래서 이렇게 됐다라고까지 말하고 싶지 않아요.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으니까. 그러나 보편적인 경우 부모의 삶은 자녀들에게 영향을 줘요. 그리고 어떠한 경우 부모가 아무리 잘해도 또 말 안 듣는 자식들도 있기도 있겠죠. 그러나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굳이 찍어서 이렇게 말씀을 했다면 자신을 돌아보고 어떻게 돼? 지킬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남한테는 되게 이렇게 꼬치꼬치 잘 챙기는 사람이 자신에게 관대한 사람들이 많잖아요. 뭐 예수 믿는다고 별다를 거 없어요. 우리도 그럴 때가 너무 많아요. 예수 다른 사람들은 지적질하기 좋아하고 나한테는 되게 관대할 때가 많은데 그게 제일 심한 경우가 언제냐? 자식에게 그래요. 자식에게. 내가 회사에서 만나는 사람이나 사업하다 만나는 사람들보다 내가 내 자신을 가장 옹호할 때가 언제예요? 내가 내 자녀들 앞에서 그렇다는 거예요. 나는 아니고 하여튼 너는 나 닮은 구석이 하나도 없어. <laughs> 이렇게 <laughs> 농담 삼아 말할 정도로 사실은 잘 알죠. 나를 너무 빼닮았다는 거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먼저 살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기도해야 돼요. 내가 말씀대로 열심히 살고 하나님 말씀에 충성하며 살아도 그래도 자녀가 바르게 자라고 자녀가 올바른 길로 가는 거, 그것이 하나님 은혜거든요. 그 내 뜻대로 잘 안 되는 거잖아요. 내가 그렇게 잘한다고만 다 잘 되는 건 아니잖아요. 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는 삼손을 쓰셨던 걸 보면 너무 마음이 아파요. 왜? 하나님이 분명히 삼손을 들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을 하는데 이 삼손이라고 하는 사람은 너무 불행한 사람이에요. 힘은 센데 친구가 없어. 힘은 센데 아무도 좋아해 주는 사람이 없어. 혼자서 술이나 먹고 그 술집이나 찾아다니고 창녀나 찾아다니는 그런 인생을 살다가 나중에 눈도 뽑히고 그리고 죽어요. 멋진 인생이 전혀 아닌 거예요. 그게 하나님 뜻, 하나님이 쓰신다고 해서 무조건 다 행복한 사람으로 가는 게 아니라니까요. 자신이 그렇게 살게 되면 그렇게 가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부모가 그래서 엄청 기도해 줘야 돼요. 자녀를 놓고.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아유 우리 애들은 벌써 다 커가지고 소용없겠는데요. <laughs> 그러지 마시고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기도하셔야 돼요. 자녀들을 놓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녀의 길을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이 말씀이 자녀들에게 하기 이전에 나에게 먼저 했다고, 그죠? 나실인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이 선택해 주옵소서 하기 전에 하나님이 나를 먼저 선택했다는 걸 아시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길을 가기 위해서 엎드려 기도하시고 자녀들을 놓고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잠깐 통성으로 기도할까요? 하나님, 우리들의